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. 시작. 울릉도, 응, 울릉도, 울릉도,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. 순돌아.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. 섬 하나 새들의 고향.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자, 해봐. 울릉도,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. 섬 하나 새들의 고향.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자, 울릉도.
놀아, 일로와, 아까고, 야, 말하고, 아까고, 이거라고 하려고, 어?
콩 없어.
울릉도,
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응. 울릉도. 야, 왜 그래? 왜 그러냐고. 어?
놀아, 좋아, 좋아,
왜 그래, 순돌이? 순돌이. 어? 왜 그래?
좋아,
어.
맞다고,
음. 놀아, 일로 와. 그럼. 응, 일로 와.
일로와,
일로 와.
하라고,
빨리 와.
하고,
일로 와. 놀아, 일로 와. 어? 응? 응.
뭐야, 놀아, 일로와,
일로 와.
놀아, 좋아, 가만히 하자고, 야.
야, 말대꾸야. 왜 그래? 어? 왜? 기분 안 좋아? 어? 기분이 안 좋냐고. 일로와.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봐.
나가라고. 나가라고.
나가라고?
나가라고.
나가라고? 어딜 나가?
나가지 마.
왜 그래?
나가라고. 나가라고.
야, 이놈의 새끼가. 왜 그래?
나가라고.
어딜 나가?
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하지 말라고? 그만 찍어?
어?
그만 찍어? 찍지 마. 어? 찍지 마. 어? 찍지 말라고? 알았어.